그래, 그래도 솔직히 놀라서 아무리 착한 애 같은 거야. 그래서 물어본 거야.
너무 맛있었어요.
응?
어젯밤 너무 맛있었어요.
어?
네, 삼겹살인데 비빔 먹다가.
아, 그랬더라.
아, 그래요? 올라갔어요.
언니
올라갔어요.
올려놨어? 아, 이걸 했는데? 원숭이가 올려놨어?
플래카드 미리나요?
너 얼굴 맞게?
빨리 손 따야지. 시작.
엄마 이거 봐봐.
손 다.
엄마 이거 봐봐.
라면이야?
어, 선생님 뭐 좋아하는
근데 다 오늘 앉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안 떴는데.
사모님 뜬 거.
콩나물 더 줄까?
콩나물 더 갖다 줘.
아니, 먹고
같이 같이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어?
전도사님 오실 거거든요.
아, 그래요, 여기.
아니, 이쪽에. 아니, 안, 여기 오시면 되잖아요. 전도사, 전도사님하고 전도사님 오시면 되니까. 원효 선생님 앉으시니까.
늦, 늦게 오셔. 일곱 시나 도착하실 것 같은데.
나 저기 예원이도 일곱 시 정도 와가지고.
예원이 일곱 시에 끝나니까 일곱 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너는 뭘 해야 되니? 잘했어. 가운데는 왜 비어 있는 거예요?
뭐지? 비면 안 되나요?
비우면요.
가운데
가운데 좀 앉힐까?
뭘 하나 놔야지.
네.
안 됐잖아. 십 분 남았잖아.
만들었던 거, 그 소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 아, 보내드릴게요, 레시피.
집에 가서. 네.
맛있었어.
매운 걸 엄청 잘 드셔.
아, 진짜요?
네.
괜찮으셨어요?
네. 왜냐면
먹으려고 기다리는 거야.
응. 맞아, 맞아, 맞아. 먹으면 맛있어.
네.
맞아. 그 레시피 보내드릴게요. 별로 안 어려워요.
네, 지훈이 핸드폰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잘 먹거든요.
어, 알겠어요.
뭐가?
제가 나중에 하게 되면 또 넉넉하게 해줄게요.
뭐가 뭐가? 뭘, 뭘요? 된장?
그때 그 했던 에그인.
아, 에그네.
사실 그거 조금 타가지고 약간 망쳤는데.
어, 그거 완전 잘
진짜요? 다행이다.
그때도 짬뽕 드시는데 목사님 매우셔서 거의 못 드셨는데 국물을 다 드셨더라고요.
매운
그때 신전 떡볶이 너무 맛있게
내가 없으면은 희한한 일이 많이 생기네.
저는 국물 먹어요.
예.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일월의 두 번째 금요 목장 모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한번 격려의 말 한마디씩 전합시다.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그, 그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참 좋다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거죠. 예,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잠깐 식사기도 하고 우리 목장 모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의 형편과 사정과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처럼 아시는 분이 없으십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아픔까지도 어루만지셔, 어루만져 주시고 싸매어 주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아버지의 그 그늘 아래 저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 주간 우리가 걸어왔던 삶을 돌아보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 사랑으로 세워가는 복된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멀리서 제주시에서 지금 달려오고 있을 우리 윤 집사님, 강은영 전도사님, 또 알바를 마치고 올 우리 예원이, 우리 모든 가족들의 발걸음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 아이들 양육 때문에 이 금요 목장 모임에 오지 못하고 있는 온라인 방송으로 그래서 함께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는 우리 송화자매님, 이래와 희래 가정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다함이 없는 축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그곳에서 동일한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고 애쓴 우리 기옥 사모님, 또 우리 영애자매님, 하나님 섬긴 손길들을 축복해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예,
맛있게 드세요.
먹겠습니다.
나물에다가 비벼 드셔도 되고, 예, 이, 이, 이게 비빌 수
짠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안 짜? 맛있어?
짠 거 좋아요, 그래.
있는 그릇이 아니, 아니어서,
비벼 드신다고요?
예.
과연
짠 거 좋아요.
비, 나물에다가 비벼 먹 드시고 싶으신 분은 큰 그릇을 좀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 맛있겠다.
네. 더 있어.
감사합니다.
안 떨려.
또 와?
어? 여기 지은이 오빠
뭐야?
내가 할 거야?
자리인데.
뭐야, 저거?
오늘은 왜 하얀 밥?
여기 앉아, 여기.
저거 아직 안 됐어.
아, 소니야, 일로 와.
한 육 분 남았어.
감사합니다.
선이야, 아빠도 선이 좀 먹을래.
음.
왜?
<laughs>
두부 줄까? 할머니 두부?
음,
소니야, 여기 앉아. 할머니 옆에 앉아서 먹자.
왜?
선이 앉아.
조금 맵긴 한데 너 잘 먹을 것 같아.
매울 텐데?
먹어봐.
매울 텐데, 유진아.
안 맵지? 아, 맛있어.
안 치는데?
매워.
아, 왜 침을 뱉고 그래?
<laughs>
아, 매울 때야?
예.
매울 땐 밥이 최고야.
진동이 이거예요.
엄마, 엄마 이거 잘, 엄마 이거 계란 주세요.
음.
근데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잖아.
계란 주세요.
졸업하면은
알았지?
스파게티도 이거 같이
졸업할 때 그
밥도 같이.
먹어요.
내년 후배가 올해 그 후배가 졸업 그 축하 공연
이것도 먹어요.
네, 손녀도
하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 거예요.
밥 한 입. 네.
지는데?
안 먹으면 바로
네, 했었죠.
계란말이도
근데 뭐 불렀어?
먹어요.
그렇지.
부른 건 아닌데 리코더.
매트 안 돼. 매트 안 돼, 선유야.
아,
그 작별.
안 돼, 안 돼.
리코더로 작별했어요.
아유, 거 싫어.
작별.
안 매워.
안 매운데.
계란말이는 맵지 않아.
하나도 안 매워.
음.
우진이도 먹어, 이것 봐.
막 우진이도 먹는데.
우진이가 잘 먹네.
작별 리코더.
밥도 와. 이제 밥도 잘 먹는 거 보여드려야지.
음, 진이 하나 먹는데.
우진이 알바. 밥 먹었어?
옛날 그 올드랭 사인 애국가.
응?
애국가에는 그, 그 작별 있잖아요.
김치찌개 맛있.
은정이 옛날에 그 올드 올드랭 사인 애국가 있잖아요.
맛있어야 되는데.
애국가 옛날 애국가.
엄마 이거 어떻게 먹어요?
아까 그 하고 있어요.
음.
손, 손녀야, 밥 안 먹어도 되겠어?
엄마는 이것도 같이.
우리 손녀?
엄마 이거,
오셨다. 누가 오셨구만.
아, 우리 양 선생님 오셨네.
엄마 이거 뭐예요?
맛있게 먹는 모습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엄마 이거, 할머니 이것도 같이
어, 됐다.
한 주간 수고
먹어요.
기다려.
많으셨습니다.
같이 먹어요. 어떤 거?
이거 먹고 계란 먹을 수 있대. 옳지.
이거? 응, 계란, 계란. 엄마 주세요. 응.
감사합니다.
네, 네, 앉으세요.
와.
우와.
응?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입 터지는 거 아니야?
뭐 어떤 거? 하얀 거 말고 노란 거 갖다 줘.
우진이도 씩씩하게 앉아서 먹는 거예요? 멋지다. 어린이처럼? 대단해, 대단해. 우와. 앉아서 먹어보자.
응, 뒤로 넘어간다.
제일 자빠진다.
응.
예, 나물에다가 비벼 드십시오. 이렇게.
선우야, 고사리 한 입 먹으러 올래?
뭐?
아, 이거 하고 있어.
어린이 의자.
응?
어?
다 됐다!
어린이 의자에.
스파게티 완성!
저거랑 바꿔주세요.
엄마도 고사리 완성.
저희 하얀 거.
음, 잘 먹는데.
고추장이 없지?
이거야?
냉장고에 고추장 있어.
된장이랑 같이. 냉장고에 고추장 있어. 어, 나나 거기 빨간 색깔 보이지?
음, 맛있다. 음.
저기 안에 두 번째. 진아 저기 보면 참기름 있지? 일로 갖고 와야지 목사님한테.
아이고.
엄마 물, 엄마 물, 엄마 물 주세요.
어, 이렇게 바람도 똑똑 가까 아니야.
놔둬.
놓고 가.
먼 끌고 가려다냐?
엄마 물 주세요. 엄마, 엄마 계란말이 먹어.
참이슬을 갖고 오네.
안 돼요? 엄마 계란 한 입 먹어도 돼요?
엄마 밥을.
밥도 같이. 밥 먹어야지.
먹으면 돼.
아버지 이거 맛있네.
일 분 남았어.
스파게티
밥 여기 있어, 흰밥.
스파게티도 냠냠 먹어요.
네, 선유도 고사리 한 입 먹고 가요.
너 흰밥 안 먹어도 되지? 이모 더 드실 수 있으니까 드리고 와.
아니요.
잡곡밥 먹어.
난 그만 먹을 거 아니, 나 그만. 나 목욕탕에서 늦게 먹었어. 밥을.
선유 고사리 한 입 먹고 가요.
고사리요? 아빠 이것 봐봐요.
좀 먹어도 돼?
안 돼. 근데 근데 아빠 지켜보기만 했어.
아, 여섯 살이 엄마가 먹여주네. 아우, 창피해. 이거 맞아?
싫어. 이거 안 맞아요. 여섯 살이 엄마가 먹여주는 거 싫어요. 여섯 살 혼자 먹여.
오, 선유. 많이 컸네.
여섯 살 혼자 먹여.
그럼 자리에 앉아 있어야지. 여섯 살이 왜 돌아다녀요?
혼자 먹을 수 있네. 여섯 살 맞네.
오,
이야.
야, 여섯 살은
선유 다
여섯 살
계란도
컸네.
맞네.
먹는데.
저기 조심해, 조심해.
선유 이제 언니 됐네, 언니.
여기.
계란도 먹는데, 여섯 살은.
너 나 바꿔줬어, 저거 의자?
아, 많이 먹었네.
응, 조심해.
아니.
응.
아, 얘가 조금 저기였구나.
응.
고맙습니다.
얘가.
선유 내, 내려가서 이따 먹으면 엄마 아빠 다 먹고 선유 먹으러 와요?
싫어요.
지금 먹을 거면 여기 앉을 거야?
네.
무겁다.
엄마 이거는 음, 뿌뿌예요, 뿌뿌.
뽀뽀예요?
뿌뿌 만드는
뭐예요?
주는 거야?
거예요.
고마워.
잡곡밥.
아, 이거 먹게.
얼른 먹을래?
네.
이거 먹어봐.
잡곡밥 맛있게 생겼네.
나 먹어.
잡곡밥 줄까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잡곡밥이야, 잡곡밥.
이모, 저 어제 점심에도 있잖아요.
이거요, 밥이야.
짜장면 먹었어요, 짜장면.
잡곡밥이야.
초코, 초코
삼 일 연속으로?
아, 너무 잘하는데?
네.
과자야.
음, 초코 과자야.
그저께부터요. 계속 짜장면.
그래. 음.
아,
아, 짜장면에 그
어제, 어제는 누구랑 먹었어? 점심?
엄마랑요.
음.
졸업식 날부터 계속. 졸업식 전부터.